전에는 400만 개의 이오스가 고래지갑에서 움직였는데 이번에는 200만 개의 이오스가 그러니까 바이낸스에서 그러니까 고래의 지갑으로 이제 이동을 했어요. 그래서 200만 개의 이오스니까 570만 불 정도 되는 돈이 이제 고래 지갑에서 움직였으니까 이오스를 지금 계속 이제 매집하고 있는 고래들이 있다라는 것이죠. 그래서 200만 개 이오스가 뭐 지금 당장에는 뭐 어떻게 될지는 알 수 있지만 하여튼 오늘 2만 개 이오스가 이제 움직였습니다. 자, 그렇으니까 이 이오스에 대해서 지금 어떻게 이제 앞으로 갈 것인지 계속 또 지켜봐야 될 그런 상황이죠. 이 차트들을 보면 뭐 차트 나도 사실 잘 믿지는 않지만은 이제 올라가는 것만 남아있다라고 이제 휴지, 그렇죠. 폭발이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며칠 전에 400만 개 이오스가 움직였는데 이번에 200만 개 이오스가 이제 움직였고, 그래서 이오스는 여전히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가소평가되어 있는 것이다. 그래서 이제 뭐 차트를 보는 사람들은 계속 이것이 이제 올라갈 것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이제 하고 있네요.